안녕하세요, 복티비입니다. 오늘은 양주 옥정신도시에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 소식입니다. 높은 지식산업센터 인기에 오픈과 동시에 마감되는 현장이 많은데 그 인기만큼 입주 시기에 임대 수요가 따라주지 않아 공실로 방치되는 현장도 있다고 하니 지식산업센터에 관심 있는 분은 공급 대비 임대 수요를 꼭 따져봐야 할 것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양주옥정듀클래스 이 차는 이미 일 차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높은 층고 및 물류 이동 강화 등 실입주 기업이 입맛에 맞는 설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특히 그동안 실입주를 알아보셨다가 물류 이동이 어려워 지산입주를 포기하셨던 기업주분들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양주옥정듀클래스 이 차 입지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는 양주시 옥정동 지원 오 다시 십이 블럭이며 일 차는 삼 블럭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일 차는 마감 상태로 이천이십이 년 입주 예정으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. 내년 입주를 희망하시는 기업에서는 대표번호로 임대 및 전매 문의 바랍니다. 이곳은 교통입지에 특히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요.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진입이 삼 분 내 가능하며 칠 호선 옥정 중심역이 이천이십사 년, 지티엑스 신호선 확정역인 덕정역이 이천이십칠 년 순차적으로 개통 예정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. 다음은 임대 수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양주 및 포천 지역은 제조업체 수는 만 오백이십칠여 개, 사업체 수는 삼만 천여 개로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습니다. 또한 삼 기 신도시인 남양주 왕숙 지역 개발로 기업체 유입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부터는 사업 개요 및 상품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건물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규모로 공장 팔천백삼십삼 평, 근린생활시설 오백구십오 평이 공급되며 주차대수는 오백칠십팔 대로 법정 대비 삼백삼십 퍼센트 확보되었습니다. 최대 칠 미터 층고를 확보하여 작업 효율 증가 및 넓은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. 오 톤 트럭 진입 및 사십 피트 컨테이너 작업이 가능한 초대형 하역 공간이 설치됩니다. 또한 초대형 하역장에는 삼 톤 수용이 가능한 화물용 승강기 두 대가 설치됩니다. 드라이브인 램프폭을 구 미터로 설계하여 층별 이동 및 차량 진출입 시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. 오늘 양주옥정듀클래스 지식산업센터 이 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가격 및 호실 문의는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